다쳐 이게?
다쳐? 안 다쳐.
안 다치는데? 안 다쳐, 안 다쳐, 안 다쳐.
절대 안 다쳐.
이거 안 다쳐, 이거.
오, 순발력. 찍인다, 팔 찍인다. 와, 됐어.
아, 너무 재밌다.
Yes. 됐어, 됐어. 다 탔어.
설마 이거 타고 볼리비아 안 가겠지?
그런 말 안 돼.
그러면 돈 받아낼 거야. 여러분, 저는 짐을 싣고요. 여긴 쿠스코입니다. 쿠스코에 짐을 여기 실었어요. 그리고 저희는 저기는 버스를 타고 가는데 누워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5, 6?
7 한 명 더.
오케이.
언제 언니로 가시죠?
드디어 버스가 출발했고 저희 160도가 어떻게 되냐면 얘를 이렇게 내리면 이제 자리로 올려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확 제껴서 이제 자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쿠스코에서 이제 푸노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은 새벽 5시 한 40분 정도 됐고요. 저희는 짐을 찾고 호스텔에서 대기를 할 거예요. 호스텔에서 대기를 한 다음에 7시에 immigration, 저희 출국 도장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 후에 이제 보트를 타는지 버스를 타는지 드디어 나옵니다. 저희가 뭐를 타고 볼리비아를 갈지 너무너무 떨려요.
Giant baby. 그러네. 똑같잖아. <laughs> 뭐가 달라 도대체? 완전 똑같잖아.
너네 몰랐지?
어.
외계인 투어라고.
그러네.
너네 다시 온 거야.
그러네. 자다 보니 똑같은 곳으로 왔네.
자, 여기 볼리비아 넘어가기 위한 부랑자들이 모여있는 곳인데 진짜 부랑자 같아요. 지금 배 타고 갈지 버스 탈지 육로 막혔는지 아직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아직도 모른대?
그치 그치.
가서 그게 약간 대사 구하고 거기랑 가깝대. 원래는 그 알고 있던 일정처럼 카사니에서 코파카바나 가서 가는 버스를 타는 게 정석인데 그게 3시간 걸린대. 근데 그래서 이게 카사니가 데사구아데로랑 가깝다는 거야.
여러분, 저희는 지금 푸노에 있는 티티카카 호수에 왔습니다. 여기 줄 보이시나요? 다 국경 심사를 가기 위해 다들 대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희도 도장을 받고 이제 볼리비아로 넘어가는데 저희는 과연 뭐를 타고 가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띵!
경복이랑 연애를 하기 전에는 추리닝을 입고 밖에 나간 적이 없었어.
안녕하세요.
왜? 맞아, 맞아.
길에서 뭐 하세요?
무조건 아니 집
댄디하게 먹거든.
네.
앞에 편의점 가도 청바지 입고 나갔거든.
저 지금 촬영 거부해도 되나요?
셔츠 입고 약간 이 스타일이 그랬어.
여러분, 입국 심사서를 대충 썼고요. 이제 가면 될 것 같아요.
내 거다, 내 거다. Yes, yes, yes.
왜 여자 거다.
볼리비아 가시겠네요. 네.
김.
김.
모자, 모자. 안 벗어도 주네?
내 거다.
흥건해졌다.
우리 검태와의 전쟁처럼 나와?
응. 불황자들. 불황자들. 여러분 보이시나요? 저희는 결국 보트행입니다. 저희를 축하해주기 위해 오늘 특별 공연자를 모셨고요. 이걸 5시간을 어떻게 탈까요? 큰일 났습니다.
My friends arriving on Bolivian side, okay? Okay, amigos, who are passenger Bolivia, no, Peru hop?
배려 없음 저희야죠.
Okay, my friends, now arriving to the port, we are going to pay 2 soles per person, yeah, for the use the port in Bolivian side, okay?
저희는 드디어 볼리비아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여기 보이시면 사람들 보이시죠? 아마 저희가 온 걸 타고 넘어가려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진짜 진짜 남미는 너무 상쾌합니다. 그래도 5시간 동안 티티카카 호수를 건너왔는데 멀미도 없고 되게 평온하게 온 것 같습니다. 푹 자면서. 아, 드디어 볼리비아에 오다니 이 상상만 하던 이 일이 이루어져서 너무 다행입니다. 사실 페루가 지금 시위로 지금 육로가 막혀있기 때문에 저희가 배를 탔지만 아마 훗날에는 이렇게 저희처럼 배 타고 오시는 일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특별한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저는 괜찮습니다. 만족합니다. 이 위가 캐리어를 실었던 곳인데 여기서 손으로 슉 내려가지고 저게 제 짐입니다. 제 짐을 저기까지 배달을 해주는 것 같아요. 맞겠죠? 정말 죄송하게 저분이 제 캐리어를 저 목에 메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여러분, 티티카카의 호수의 view에 반했습니다. 너무 아름답네요. 와, 진짜 진짜 멋있다.
<laughs> 유튜브 하는 사람들끼리.
어디에서 나오셨죠?
네?
어디죠?
네? 이제 귀도 잘 안 들려요.
찌찌와 복구라고.
<laughs> 찌지고 뽀꼬이.
찌지고 아, 촬영입니다.
찌지고 뽀꼬이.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름답네요.
네.
저희는 까시니에 있는 immigration에 도착하였습니다. 여기서 볼리비아 넘어갈 수 있도록 비자 같은 걸 확인받고 도장 찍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라코란가 보다. 이름 호텔. 어디냐?
여러분, 저희 호텔 느낌 진짜 특이하지 않아요? 저기 각자 쓸 수 있고 여기서 이렇게 코파카바나 전경이 싹 다 보입니다. 아, 노을까지 완벽합니다. 룸 안은 어떨지 너무 궁금한데요? <laughs>